오늘은 흔히 중풍이라 불리는 뇌졸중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뇌졸중은 뇌혈관 질환으로 뇌의 일부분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발생하는 신경학적 증상을 말합니다. 크게 혈관이 막혀 발생하는 허혈성 뇌졸중인 뇌경색과 혈관이 터져 발생하는 출혈성 뇌졸중인 뇌출혈로 구분됩니다. 뇌졸중이 오면 이런 증상이 갑자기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한쪽 얼굴이 처지거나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지고 마비 또는 감각 이상이 올 수 있고 말이 어눌해지거나 잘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시야장애, 어지럼증, 심한 두통, 음식을 먹거나 물을 삼키기 어려운 증상 등이 있습니다. 이 중 하나라도 나타나면 절대 참지 말고 즉시 일일구를 부르셔야 합니다. 뇌졸중은 시간이 생명입니다. 뇌졸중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거나 담배를 피우고 술을 자주 마시고 운동이 부족할수록 더 잘 생깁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흡연에 의해 손상된 혈관 내벽에 콜레스테롤이 침착되어 뇌혈관을 점차 좁게 만들어 혈액 공급이 부족하거나 좁아진 부위에서 혈전이 떨어져 나가 혈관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심방세동, 심장판막질환 등 심장질환이 있는 경우 심장에서 만들어진 혈전이 뇌로 들어가 뇌혈관을 막아 뇌경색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 관리가 아주 중요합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혈압과 혈당을 잘 관리하고 짜게 먹지 말고 매일 조금씩이라도 걷는 것이 좋습니다. 흡연은 뇌졸중 위험을 크게 높이므로 반드시 금연해야 합니다. 과도한 음주는 혈압을 급격히 변화시켜 뇌졸중 위험을 높이므로 술은 줄이는 것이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비만도 뇌졸중 위험을 높이므로 정상 체중을 유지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나 무리한 신체활동, 탈수 상태 또한 혈압 상승을 유발해 뇌졸중 발생 가능성을 높입니다. 특히 뇌졸중을 예방하려면 뇌혈관에 손상을 줄 수 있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심장질환 등을 빨리 발견하고 치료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얼굴이 이상하다. 팔다리에 힘이 없다. 말이 잘 안 나온다. 이럴 때는 망설이지 말고 바로 일일구입니다. 여러분의 빠른 판단이 생명과 회복을 지켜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